근데 오늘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런 말씀인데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대접인가 하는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많은 우리의 이 진리 안에서 우리가 좀 잘 들어보면 또 이 말씀을 잘 깨닫고 보면 그 말씀에 대한 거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대접은 이렇게 해라, 자기에 대한 대접은 이렇게 해라 한 말씀을 지난주에까지 드렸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에 대한 대접이에요. 자, 여기서 말씀 가운데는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아질 것이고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하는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타인에 대한 대접은 우리가 무엇보다도 그의 인격을 잘 살려주는 게 그의 대접이에요. 남을 무시하거나 멸시하거나 천대하거나 비판하거나 헤아리는 것은 남을 대접한 게 아닙니다. 이것은 비록 오늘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과의 관계지만은 자기 가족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가 남편을, 남편이 아내를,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그 모든 일에도 인격에 대한 것을 잘 존중해 줄 때에 그를 대접해 주는 것이 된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기에 대한 대접은 우리가 자기의 인격을 소중히 여겨서 보화 진주가 됐단다면 보화 진주답게 생활해야지요. 어느 사이에 오늘 우리가 잘못된 생활을 했단다면 다른 사람이 무시할 겁니다. 멸시할 겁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이 멸시한다고 다른 사람 탓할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내가 그들에게 그러한 멸시받을 수 있는, 천대받을 수 있는 이런 일을 하지 않은가를 살펴봐야 합니다. 자기의 인격을 보이고이 잘 간직해 그래서 보다 나은 사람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가지는 것은 매우 자기에 대한 대접입니다. 오늘 하나님에 대한 대접이에요. 이 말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하나님 앞에 믿는 생활입니다. 믿음의 생활이에요. 하나님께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하는. 기도는 우리 하나님께 대한 얘기예요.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찾고 하나님께 이제 문을 두드리라는 얘기예요. 오늘 구한다고 하는 것은 앉아서 가만히 앉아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교회에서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찾는 걸 가만히 앉아서 찾는 게 아니라 다니면서 기도하면서 찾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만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찾고 그리고 문을 두드린다고 하는 말은 종착점에 이르렀습니다. 문 앞에 이르렀단 말입니다. 그래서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어쩌면 아마 문을 두드리는데 자기 손이 깨질는지 어쩌면 모르는지 문이 깨질는지 모르지만은 그렇게 하는 기도의 점진적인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로부터 이제 8절까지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만약 너희 가운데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만약에 무엇이든지 주께 이제 의심하는 자는 주께 얻기를 생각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정함이 없는 자다. 어떤 사람 기도는 해요. 믿으니까. 믿는다고 기도는 하지만 기도는 하는데 믿고서 사람 찾아다니면서 이리 다니고 저리 다니고 하나님 등 뒤에 두고 전혀 믿는 사람답게 살지 못합니다. 한 예를 들어서 얘기한다면 어떤 사람에게 부탁을 했어요. 그가 능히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래서 그에게 부탁을 했고 그가 예, 알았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랬어요. 근데 그리 못 믿었어요. 믿음직하지 못하니까 그 다음에는 다른 사람 찾아가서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 모습을 먼저 부탁한 그분이 볼 때는 야, 저 사람이 나에게 부탁해놓고 또 저 사람한테 가서 부탁을 하는구나. 마음이 상하지요. 그 사람 그 능력이 있어서 그걸 해준다고 했지만은 해주시겠어요? 들어줄 수가 없겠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는 했는데 형식적으로 기도는 해놓고 자기가 동분서주하면서 이리저리 찾고 이리저리 그렇게 다니는 그 모습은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사는 모습이 못 된다. 믿는 모습이 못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 믿고 구하고 하나님께 믿고 찾고 하나님께 믿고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해주신다. 우리의 생활은 때로는 가다가 답답한 일이 있고 어려운 일도 있고 때로는 병약해서 병으로 고생하는 수도 있고 경제적으로 어려움도 있고 사업관계로 오늘 우리가 사업의 어떤 일들이 어려운 일도 있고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는 참 많이 배운 사람이 못 배운 사람이나 이 세상 생활 가운데는 여러 가지 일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자녀 문제, 때로는 가정 문제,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모든 문제들이 우리에게 늘 있습니다. 있을 때에 믿는 사람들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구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찾는.
구하기는 했는데, 기도는 했는데, 기도해놓고 이리저리 자기 수단 방법을 가지고 자기대로 왕래를 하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겠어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줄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 믿는 믿음이 아니에요. 왜요? 하나님께 믿고 구했으면 그대로 되어질 수 있다고 하는 거. 우리가 기도는 많이 해요. 기도를 많이 하는데 응답을 받지 못하는 원인이 있단다면 그게 뭔고하니 기도는 형식이고 인간적으로 왕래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속에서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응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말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말할 때도. 그래서 그런 모든 생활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 믿고 구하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우리 성경 말씀 가운데 이런 있죠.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우리 잘 아는 얘기예요. 늘 말씀드리는 얘기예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주야로 그걸 묵상하라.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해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거다. 네가 형통하리라. 말씀 가운데 마음의 말씀, 말의 말씀, 생활의 말씀, 그러면 내 길이 평탄할 거다. 형통하다 그래요. 그래서 그 말씀 믿는다면 그대로 살 수 있어요. 내 마음에 언제나 진리 묵상하고 말할 때도 삼가 조심해서 내가 이 진리에, 이 성경에, 이 말씀에 맞는 말을 하고 있는가, 또 마음에 정말 진리를 묵상하는가, 세상 헛된 것을 생각하고 있는가, 행동 생활할 때 모든 것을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진리에 어긋남이 없이 그대로 살면서 생활하는가. 사회생활이니까 이 세상 모든 생활하니까 이런 생활 저런 생활이 있겠죠. 그러나 그 일 가운데 그 일을 언제나 진리에 합당한 생활, 그런 생활 가운데 있는 이런 생활 가운데 있단다면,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 여기는 율법을 통해서 주신 말씀이요. 평탄할 거다, 형통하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걸 믿는다면 그대로 살면 그대로 평탄해질 수 있고 형통해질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이제 마태복음 6장 33절, 34절 얘기는 뭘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그 나라, 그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가 염려 걱정하는 걸 토하시리라 그랬습니다. 그럼 잘 살게 해주신다는 말인데, 그렇게 믿고 그렇게 생활할 수 있으면 그대로 되어진다는 얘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그대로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대로 생활을 못해. 먼저 그 나라에 구하는 것보다도 인간적으로 이렇게 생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걱정해요. 지금 걱정도 하지만 미래 걱정까지 해요. 그날 일 그날 해라. 내일 일은 내일 가서 걱정하고 오늘 일은 오늘 성실하거라. 그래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내가 생활해. 내가 벌어야 되고 내가 노력해야 되고 내가 해야만이 내 가정이 살 수 있고 내가 살 수 있고 이렇게 살 수 있다. 그러다 보니까 노력한 대가만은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이상은 받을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 못 믿기 때문에. 그 나라 그 일을 못 구해서 사는 그런 생활 가운데 있다. 그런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모든 만사의 기도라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우리가 요한 3서 2절에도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대하여 강건하기를 간구한다. 영혼이 잘되면 범사에 잘된다. 세상 모든 일 잘된다. 성경 진리는 이런 말씀이 아주 성경에 가득히 차 있지만은 그 말씀을 그대로 믿지 못하는 이런 생활 가운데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것을 받을 수 없는 생활 가운데 있어요. 왜요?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사니까. 살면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대로 해주실 텐데 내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기도도 안 해요. 했다면 기도를 하긴 하는데 형식적으로 기도해놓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리 쫓아다니고 저리 쫓아다니고 자기 수단 방법을 가지고 자기 깨대로 살아가는 얘기예요. 언젠가도 얘기했지만 어느 사람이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조금 답답한 일이 늘 있으니까 왔어요. 그래서 얘기했어요. 이제는 그렇게 인간적으로 다 쫓아다니지 말고 고요히 집에서 성경 읽어라. 그리고 감동대로 기도하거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다 나은 길을 꼭 주실 거다. 그리고 하나님 감동 있거든 가거라. 그러면 모든 일이 되어질 것이다 그랬어요. 잘 되어졌어요. 근데 조금 가다가 또 자기 인간 생각이 자꾸 들어가니까 인간적으로 또 움직였어. 이런 일들이 인간 생활은 반복되어 가요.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어요. 가나안 땅을 걸어가는데 가나안 땅까지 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기적을 봤고 하나님의 기적 속에 살아왔고 홍해를 육지로 건넜고 마라에서 쓴물이 단물이 돼서 먹었고 그런 기적 속에 살아갔으면서 그러면서도 모세를 계속 원망합니다. 왜요? 못 믿기 때문에.
결국 이 가나안 땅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아말렉 자손을 보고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이 힘이 있어서 홍해바다를 육지로 건넜습니까? 애굽에서 거대한 민족, 거대한 그런 모든 상황 가운데 구출받은 것은 자기 힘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었죠. 많은 하나님을 능력으로 살아간 <coughs> 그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에 원망하고 또 원망하고, 하나님께서 이 광야에 죽이려고 합니까? 홍해바다에서 죽이려고 합니까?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생활이었고 그런 모습 속에 이스라엘 민족이 걸어갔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은 살고 있는 사람들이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러지만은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거예요. 왜? 믿지 못하기 때문에. 기도는 형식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는 믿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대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만히 기다리면 그대로 해주실 텐데 그걸 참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생활 가운데 있어요. 제 경우를 보면 오늘 굶어도 굶어도 나는 말씀대로 걸어간다. 그래서 개척 시작하면서 그랬어요. 아침 굶고 아침 먹고 점심거리 없다는 걱정할 거 없어. 하나님 주실 거야. 안 주시면 굶어. 그게 믿음이에요. 근데 굶기시지 않아. 왜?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했던 모습을 봅니다. 지금까지 걸어올 때 그랬어요. 때로는 어려움이 있었죠. 역경이 있었죠. 정말 걱정스러운, 걱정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생활이 저희 가정에 있었어요. 근데 걱정이 안 돼. 하나님께 기도만 해요. 그리고 말씀대로 걸어가기만 해요. 근데 어느 때인가 보니까 하나님이 그 일을 다 해주셨어요. 내가 걱정할 일을 하나님이 해주셨어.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해주셨구나. 믿으세요? 여러분들의 생활 속에 정말 믿고 구하세요. 믿고 찾으세요. 하나님께만 그리하라 그 말이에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해 주신 그 얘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뭔가니 그것이 7절 8절 가운데 얘기한 얘기인데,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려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그런데 9절로 11절 사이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그리고 하는 말씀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주시지 않겠느냐. 주지 않겠느냐.
하물며 하나님께서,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복음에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했어요. 오늘 믿음의 사람들이 가장 필요한 건 뭐냐? 하나님 아버지시에요. 여기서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그런 얘기예요. 우린 고아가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는 내 아버지세요. 그분이 전지전능하세요. 그분이 못할 게 있습니까? 그러면서 그래서 비유를 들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면 돌 줘요? 생선 달라는데 뱀 줘요? 못 먹을 것, 못 쓸 것 이런 거 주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주시지 않겠느냐? 주지 않느냐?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분을 내 아버지, 아버지라 부르면서도 아버지라고 나는 인정하지 못해. 믿지 못하고 있어. 내 아버지야, 저 사람 아버지야. 저 건너편의 믿음의 사람들이 아버지지 내 아버지가 아니야. 그렇게 믿으니까 내게 내 아버지가 아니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전지전능하신 그분, 그 아버지가 내 아버지십니까? 아버지로 믿는 믿음. 그래서 하나님께 믿고 구하고 찾고 그런 모든 것은 하나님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속에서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그러면 하나님께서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형식만 아니에요. 내 생활의 모든 생활에 하나님께서 해주실 걸 믿고 그대로 걸어가는 거예요. 말씀대로 그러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해주신다. 야고보 4장 2절로 3절에 보면 그랬어요. 너희가 살인하며 시기하고 참 그러는구나. 욕심내고. 그러면서 너희가 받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받지 못한 정욕으로 쏠고 잘못 구함이니라. 구하지 못해서 못 받는데요. 구하긴 구하는데 정욕으로 잘못 쓰려고 구하기 때문에 하나님 안 주신대요. 욕망을 가지고 인간이 어떤 세상의 욕망을 가지고 그러면 하나님께 안 주신대요. 구하지 않아서 안 주시고 믿음으로 구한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믿는 사람 모든 생활에 믿고, 여러분들 기도해서 응답받은 일 얼마나 됩니까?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이니까 기도하라니까 기도해요. 근데 응답받은 게 몇 번이에요? 정말 응답받은 게 기도했는데 응답받은 거. 목사님도 기도하죠. 장로님도 기도하죠. 전 권사님도 기도하죠. 집사님도 기도하고 신자들 믿는 사람들 모두가 기도할 겁니다. 근데 응답 얻느냐? 이것은 직분과 관계없어요. 정말 믿고 구한 사람들은 다 응답받아요. 그리고 생활한 사람. 어떤 사람이 이제 몸이 병이 들었어요. 목사님께서 와가지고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목사님 기도하지 마세요 그랬어요. 왜요? 목사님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막 그냥 기도를 하는데 응답되는 걸 잘못 봤어요. 그래서 기도하지 마세요. 반대하려고 해서가 아니라 그래서 그랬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 저 형제에게 하나님의 은혜 베푸셔서 저 은혜를 주시고 저 병을 고쳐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하고 그냥 그러고 돌아갔어요. 그리고 그런데 그 사람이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정말 병에서 나았어요. 건강 얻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야, 왜 사람들이 기도는 했는데 왜 응답을 못 받을까? 왜 그럴까? 목사님도 장로님도 권사님도 집사님도 모든 신자들이 기도는 하는데 왜 응답 못 받을까? 그때부터 나는 성경에 있는 대로 그대로 살아보자. 그리고 성경에 있는 대로 기도해보자. 그래서 열심히 성경에 있는 대로 억지로라도 말씀대로 성경에 있는 대로 액면대로 그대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어요. 놀라운 역사가 그에게 임했습니다. 능력이 임했습니다. 그때 그가 깨달은 건 뭔가니, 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계신구나. 정말 믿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계신가? 의심도 갔어요. 왜? 기도는 하는데 응답을 못 받아. 그러면서 그런 모든 생활을 있기 때문에 나라도 정말 하나님 계시다면 내가 기도하면 말씀대로 살면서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 주실 거야. 그리고 열심히 그대로 살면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응답이 왔어요. 그때 그가 깨달으면 그가 하나님 앞에 탄복하면서 한단을 했다는 얘기예요. 왜요? 이렇게 성경에 있는 대로 말씀대로 순종하며 걸어가면서 그 다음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 주시고 하나님 능력을 주시는데 왜 사람들이 성경을 가지고 다니면서 성경을 믿지 않는가? 성경 말씀은 왜 그것은 가지고 다니면서 성경을 믿지 못하고 성경대로 살지 못하는가? 왜 기도는 하는데 응답을 못 받는가? 우리가 요한복음 15장 7절에 있는 말씀, 너희 안에 내 말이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그래 구하라. 그리하면 다 주시리라. 우리가 진리 성경은 성경대로 다 해요. 그래서 가끔 얘기하는 게 서자서 아자 같으면 안 돼요. 말씀을 실천에 걸어갔어요. 억지로 그대로 살려고 노력하세요. 어떤 것만 지키고 어떤 건 안 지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대로 성경대로 얘기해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믿고 구하고 믿고 찾고 믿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대로 모든 걸 해주실 겁니다. 우리가 가정생활을 돌아보면서 조그마한 이런 생각도 가져보지요. 가정생활에는 먼저는 부부가 있어요. 부모와 자식 사이 있어요. 이런 모든 관계 속에 우리가 사는데, 자, 아내가 남편을 못 믿어요. 의심을 해요. 남편이 아내를 못 믿어요. 그러면 거기에 자꾸 틈이 생겨요. 그래서 못 믿으면 아무리 좋은 거 아무리 잘해준다고 하더라도 못 믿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전에도 얘기했지요. 신내를 개척할 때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지요. 근데 때로는 잘못하니까 야단을 쳤어요. 그러니까 미워서 야단치고 잘해주면은 환심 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아들과의 관계가 가까워질 수가 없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러니까 아들은 자꾸 비틀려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랬어요. 지금은 이제 그가 아버지가 되고 이제 그래서 그런데 그가 옛날 생활 속에 그런 얘기했어요. 언젠가 전화하니까 그가 아니에요. 목사님 나 아시잖아요. 믿지 못하면 아무리 잘해줘도, 그래서 부부간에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자식과 부모도 내 자녀가 비록 지금은 저렇게 걸어갈지라도 정말 바로 설 수 있을 거다 믿을 때에 믿고 맡겨줍니다. 그러나 믿지 못할 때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믿음이에요. 아내가 남편을 믿고 남편이 아내를 믿고 서로가 존경하면서 아름다운 가정. 하나님께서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서 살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세요. 그러한 속에 우리의 모든 삶이 이게 하나님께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믿을 때 성경대로 살아요. 믿을 때 하나님께 구할 수 있어요. 그것을 말씀해요. 그래서 여기서 믿는 것이 믿고 하나님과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을 하나님께만 하는, 이것은 하나님 대접이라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끝에 가서 이 12절 말씀 결론적인 얘기했어요.
뭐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의 선지니라. 이렇게 대접하는 게 율법이요 선지 아니에요. 성경이란 말입니다. 구약성경. 구약성경 전체를 이야기할 때는 율법과 선지자를 얘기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믿습니까? 성경대로 우리는 걸어갑니까? 그러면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해줘라. 다른 사람 대접해주고 자기도 잘 대접해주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 대접해줘라. 그래서 하나님 믿고 구하고 믿고 찾고 믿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해주실 거다. 로마서 12장 10절에 보면 그랬어요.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그 다음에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먼저 존경하고 먼저 사랑하고 먼저 그러세요. 가정에서도 세상에서도 모든 생활에. 물론 저 자신도 잘 못해요. 많은 하려고 노력은 합니다. 그 속에 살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 앞에서도 그 속에 그렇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지금까지 그래왔어요. 하나님 해주십니다. 우리가 야고보서 5장에 보면 17, 8절에 가서 얘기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경이 같은 사람이다. 근데 엘리야는 기도했더니 3년 6개월 비가 안 왔어요. 다시 기도해서 하늘에 비를 주고 땅에 열매를 맺게 했다. 그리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성령이 같다는 말은 엘리야만이 아니라 우리도 그와 같은 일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주님 은혜 가운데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믿고 하나님 앞에 대접하시세요. 믿으세요. 성경 믿으세요. 그러면 성경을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대로 이게 하나님 말씀으로 믿으세요. 하나님 전지전능하세요. 못하실 게 없어요. 그분을 믿고 그분 앞에 우리가 이 인간적으로 사는 것보다도 어쩌면 아마 여러분들의 생활에 현재에서 미래로 이어지는 앞으로의 생활에 현재에서 정말 내가 믿고 그대로 걸어가고 그대로 순종하고 그대로 정말 하나님께 구했을 때 여러분들이 응답받아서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 축복 속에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그걸 체험할 겁니다. 경험할 겁니다. 하나님 지금 살아계신 분이에요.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보시는 분이에요. 지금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입니다.
예배드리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주님 계십니다. 기도하는 마음 가지고 정말 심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축복하십니다. 이런 은혜 은총 속에 하나님의 응답 얻어서 체험 얻어서 하나님 큰 축복 속에 세상에 살고 영원한 하늘을 기업 얻을 수 있는 우리 교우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옵소서. 저에게 믿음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 주소서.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옵소서. 믿고 구하고 믿고 찾고 믿고 두드리는, 그리고 하나님을 잘 대접해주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다 같이 한 목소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